F1 게임을 즐기는 방법, 대표적으로 레이싱 휠과 패드가 있지만 오늘은 남은 방법 중 하나인 키보드 세팅 및 키보드로 즐기는 방법에 대해 살펴볼까 합니다. 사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일 힘들고 고통스러우며 타협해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100% 만족하며 즐기기가 여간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키보드로 고이신 분들의 생존기 및 타임 어택 극복기를 듣다 보면은 키보드 플레이 노력도 안 한 제가 한창 부끄러워지는 부분이긴 하지만 키보드로 한다는 게 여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은 먼저 키보드 세팅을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메인 화면의 Options에 들어가셔서 Settings를 들어가시면은 Controls, Vibration, Force Feedback, keyboard preset 1이라는 preset 하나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값들을 사용하셔도 좋지만 누르셔서 Edit을 누르신 다음에 Calibration이라는 값을 먼저 눌러주시면은 Steering Rate, Steering Dead Zone, 뭐 Steering Linearity 이런 게 쫙 뜨는데 사실상 키보드 유저한테는 이게 아무짝에 영향을 주지 않는 쓸모가 없는 옵션 값들입니다. 왜냐하면은 데드 존 값이나 선형성 값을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키보드는 1과 0, 즉 입력을 하면 100이고 입력을 안 하면 0으로 찍히는 그런 형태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입력값, calibration 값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만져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바이브레이션이랑 포스 피드백은 키보드에 뭐 진동이나 포스 피드백이 오는 그런 고급진, 사실 이 세상에 있을란가 모를 싶은 그런 키보드가 있는 분이라면 모를까, 그런 게 대부분 거의 99.9%는 탑재가 안 된 기본적인 키보드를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것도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컨트롤 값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accelerate나 brake, reverse, steer left, right는 여러분들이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가속을 할 건지 브레이크를 할 건지 휠을 왼쪽으로 꺾을 건지 오른쪽으로 꺾을 건지에 대한 값을 설정하는 겁니다. Gear up과 기어 다운도 마찬가지로 기어 단수를 올려주는 것, 기어 단수를 내려주는 키보드 입력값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클러치 값은 경기 시작할 때 빼고는 거의 쓰이질 않기 때문에 키보드에서 좀 멀리 동떨어진데 하지만 기억해낼 수 있는 부분에 이렇게 입력값을 해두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핸드브레이크는 F1 machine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고 피렐리 한 랩에서 스포츠카에서 드리프트 할 때만 사용하니까 이거는 솔직히 설정을 안 해두셔도 키보드에서 이것까지 설정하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는 설정을 안 해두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넥스트 카메라가 은근 중요한데요. 이거 시점 변환이죠. 시점 변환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점 변환 좀 빨리빨리 이렇게 편한 시점 찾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키보드 입력값 설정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ook forward, look back, look left, right는 그냥 지나갔는데 사실상 머신 자체 뭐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볼 거 아니면은 굳이 따로 설정값 안 해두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달리다 보면 뒤는 생각보다 은근 많이 볼 때가 있기 때문에 뒤 정도는 따로 설정값을 해두셔도 좋을 것 같네요. 리플레이나 플래시백 버튼은 따로 설정값을 해두시기보다는 그냥 달리다가 아, 마음에 안 든다, 다시 달리고 싶다, 아니면 뒤로 감고 싶다 하면은 ESC 키 누른 다음에 거기에도 리플레이랑 플래시백 버튼 있으니까 그거 누르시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까지 키보드에 입력하면은 키보드가 진짜 너무 복잡해져요. Activate, Deactivate DRS는 DRS 구간에서 DRS를 활성화하느냐 그리고 DRS를 끄느냐 그 버튼 입력값인데 이건 정말 많이 쓰입니다. 최대한 손에 잘 익는 편한 위치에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Pit limiter는 설정값 해두시면 좋긴 한데 딱히 그렇게 중요도가 높진 않습니다. 뭐 물론 현실에서는 좀 다를 수 있겠는데 게임에서는 그렇게 중요도가 높아 보이진 않으니까 잊어버리지 않을 정도의 위치에 입력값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Radio and Voice Command는 레이스 도중에 이제 내 차량 상태 어때? 내 바퀴 어때? 날씨 앞으로 어떻게 돼? Pit stop 전략 어떻게 할까? 앞으로의 세팅, 앞으로 다음 pit stop 전략 어떻게 가져갈까? 이런 거 말할 수 있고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인데 생각보다 많이 쓰이긴 하지만 사실 키보드 유저가 이것까지 쓰면은 너무 바빠지기 때문에, 근데 안 쓸 순 없어요. 안 쓸 순 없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덜 중요한 위치에다가 가끔 틈틈이, 어떻게 보면은 경기가 아무리 길어져도 진짜 한 두 번, 끽해야 한 5번, 10번 정도만 쓸 거기 때문에 잊지 않을 정도의 위치에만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MFD, Multifunctional Display. 어떻게 보면 우리가 레이스 도중에 우측 하단에 정말 많이 보게 되는 뭐 타이어 온도니 머신 상태니 엔진의 상태니 그런 거 볼 수 있는 말 그대로 Multifunctional Display, 그러니까 다양한 기능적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건 정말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MFD 버튼은 경기 도중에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바꾸면서 볼 수 있는 위치에 키보드 입력값 설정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MFD 메뉴 up, down, left, right는 메뉴 up 위아래 그리고 왼쪽 오른쪽 지나가는 버튼이니까 이거는 중복돼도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DRS 버튼 다음으로 많이 쓰이는 overtake 버튼이죠. ERS on off 하는 건데 이것도 DRS랑 약간 가깝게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요 밑으로 뭐 MFD shortcut, car setup panel, car damage panel, 뭐 fuel mix increase, decrease, brake bias 뭐 이런 거 다 MFD 설정값 하나만 해두시면은 거기서 조금 번거롭겠지만 하나하나 넘기면은 이 모든 값들 다 볼 수 있고 설정을 할 수 있으므로 이것들을 레이싱 휠에서는 사실 다 하나하나 이 shortcut 값 입력해두기 정말 편한데 키보드에 이걸 하나하나 다 입력하면은 키보드가 모자랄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복잡해서 내가 뭘 했지 라는 생각에 정말 하나도 못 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안 해두셔도 좋습니다. 정말 굳이 안 해두셔도 돼요. 이 모든 값들, 나머지 값들은 정말 절 믿으시고 밑에 값들은 다 설정값 안 해두셔도 좋습니다. 일단 키보드 유저분들이 유념해야 되고 집중해야 될 거는 잘 달리고 깔끔하게 서킷 달리는 거 그 자체이기 때문에 이 모든 값들 설정해둘 여유가 없습니다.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키보드 setup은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제가 키보드로 플레이할 때 쓰는 키보드 세팅 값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유념하셔야 할 게 이게 절대 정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만인한테 절대 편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 손가락에 편하도록 그나마 타협점을 맞춰서 setup한 값입니다. 자, 그렇다면 키보드 세팅 어느 정도 끝내놨으니까 키보드로 즐길 때 살짝의 팁 또는 타협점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먼저 만약에 모든 어시스트를 엔간한 레이싱 휠이던 패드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이나 똑같이, 그러니까 어시스트가 거의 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키보드로 플레이를 하시게 된다면은 사실 키보드로 플레이를 하신다 할지라도 직진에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습니다. DRS든 ERS든 키고 끄는 것도 문제가 없으니까요. 문제는 브레이킹 시에 문제가 생기고 다시 재가속 때 문제가 생기고 코너링 때 문제가 생깁니다. 키보드 입력값은 뭐라고 했죠? 0 아니면 100으로 잡힌다. 그렇기 때문에 이 F1 머신은 항상 엑셀을 부드럽게 천천히 0, 1, 2, 3, 4, 5, 6, 7, 8, 9, 10 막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세분화해서 서서히 밀고 올라가야 되는데 바로 100이 잡혀버리니까 바로 휠스핀이 나고 코너에서도 브레이킹 때도 쉽게 타이어 브레이크 lock-up이 걸리고 엑셀을 스무스하지 못하다 보니까 코너링 자체도 불안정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런 부분 키보드로 어떻게 보면 0 아니면 100 이 값 정말 섬세하게 조절해서 할 수는 있습니다. 달릴 수는 있는데 만족스럽게 달리기가 정말 힘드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게임 내에서 제공하는 어시스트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어느 정도 타협을 해야 한다는 소리죠. 스티어링 어시스트나 브레이킹 어시스트는 꺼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anti-lock brake와 traction control을 최대한 다 켜놓고 해주신다면은 어느 정도 정말 편하게 키보드로도 정말 깔끔하고 멋지게 돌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브레이킹 lock-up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풀 브레이킹을 얼마든지 해도 코너링 정말 스무스하게 헤쳐나갈 수 있고요. 코너 탈출 후 full 엑셀링을 통한 가속을 하는 과정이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 full 엑셀링을 하면은 바로 휠스핀이 나면서 차가 한 바퀴 삥 돌아야 하는데 그런 부분이 전혀 안 보이죠. 물론 모든 어시스트를 끄고도 키보드로 자유자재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나는 아직 F1 게임에 익숙치 않다 하신다면은 어시스트의 힘 적극적으로 많이 받으셔서 자유자재로 그리고 멋지게 완주하는 것에 목적을 두신다면은 F1 게임 좀 더 재미있게 키보드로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사실 키보드로 F1 게임을 해본 적이 이번이 두 번째인지라 와, 이렇게 힘든 일이었구나 깨닫기도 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소 패드 정도는 구매하신다면 정말 신세계급으로 만족도 높은 플레이를 하실 수 있겠지만 그런 환경이 되지 않는 분들 또는 그럴 여유가 없는 분들이라면 일단은 최대한 어시스트의 도움을 받으시면서 플레이하시는 게 키보드 유저에게는 최선책이 아닐까. 그런데 어시스트 2개 정도만 켜놓고 해도 키보드로 못할 정도는 아닌데 꽤나 괜찮은데 라고 저도 느꼈을 만큼 아예 나쁜 것은 아니므로 미약한 저의 팁 보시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한 게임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